건강한 아름다움을 위해 제가 여러분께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이어트미!
네네네.
다음번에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잘한 것 같아요, 오늘.
네.
그대로요. 50도 필요하고.
건강 정보, 비만 퇴치, 다이어트의 올바른 정보들 제가 앞으로 책임지겠습니다.
이것만 나가도 되나? 얼굴 안 나가고. 좋아, 자, 다시 한번 할게요. 자, 이건 했던
뭐를요? 부와 나눔, 봉사 꼭 필요합니다. 본인의 몸과 마음 모두 다 건강을 되찾으시려면 CMB 다이어트 미를 통해서 확실하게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파이어!
됐어요. 네.
다 같이 다이어트 미!